황의조 씨가 탈압박이 되게 좋은 선수여서 아시안게임을 통해서 군대도 2년을 그것도 탈압박을 성공을 하셨는데 프리즌 FC는 그 감옥은 이번까지 탈압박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영사님들. 저희가 오늘은 황의조 선수 사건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황의조 씨 사건이 작년부터 핫했었잖아요. 작년에 한번 영상 올렸었고
올렸었고요. 2023년 6월경에 이제 황의조 선수가 사생활 영상이 유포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사건이 불거진 거죠.
어젠가 뉴스에 나왔는데 인정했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다 피해자다, 나도 당했다, 나는 전혀 그런 적이 없다라고 전면 부인을 하시다가 첫 번째 재판에서 혐의를 다 인정하고 자백을 다 했죠.
근데 이 사건이 정확히 어떤 거예요?
황의조 선수의 성관계 영상 이런 것들이 담긴 영상이 이제 유포되는 것 때문에 이제 촉발이 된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때는 황의조 선수가 성동경찰서에 수사를 의뢰했었던 사건이었죠. 영상이 해킹이 돼가지고 이제 이게 유포됐다 주장을 하셨는데 사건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제 경찰청으로 또 사건이 이관이 됐습니다. 서울청으로. 이제 중대 사안이다라고 해서 경찰에서 수사를 개시했던 그런 사안이죠.
휴대폰을 도둑 맞아서 영상들이 갑자기 유출이 돼서 내가 누군가를 고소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내가 가해자가 돼버린 거예요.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하나 있었죠. 이 영상을 유포한 사람이 다름 아닌 황의조 선수의 친형수였죠.
맞아요.
친형수가 유포를 했다라고 해서 형수도 지금 재판을 받아서 실형이 선고가 된 걸로 지금 알고 있고, 황의조 선수는 계속해서 혐의를 부인해 왔었습니다.
여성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문제가 된 월드컵이나 국가대표 때문에 묻혔지만 예전에도 그랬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도 인스타그램 문제로 어떤 여자분이랑 주고받고 막 해가지고 문제가 한번 터진 적이 있었었어요. 여성 편력이 좀 여론에 오르내린 적이 있었던 사건이어서.
이 사건이 그리고 수사하는 도중에 황의조 선수가 여성의 의사에 반해서 촬영을 한 것으로 보이는 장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황의조 선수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다라는 피의자로 입건이 돼서 이제 수사가 계속 진행이 됐었죠.
그러면 이런 영상들을 경찰이나 검사들은 보는 거예요.
당연히 보죠.
좀 야한 장면도 나오는데 그걸
근데 그거는 야한 장면이라고 하더라도 사법기관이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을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당 수사관이나 담당 검사가 아니면 다른 경찰청에 있는 검사나 경찰도 볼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보다 보니까 합의된 영상이 아니네라는 걸 이제
그렇죠.
그렇게 해서 피해자들이 이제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제 고소를 진행을 했죠. 지금 요새 그런 영상 뜨잖아요. 프리즌 FC에서도 이제 4년 제한을 했다 뭐 그런 식으로 요즘에 얘기 뜨더라고요.
참 안타까워요. 어쨌든 뭐 잘못한 거 있으면 당연히 처벌 받아야 되고, 국가대표까지 지냈던 선수가 이런 사건에 연루됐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수치스러운 일이긴 합니다.
예. 사실 황의조 선수가 이번에 자백을 했잖아요. 그 전까지는 계속 부인을 했었어요.
그렇죠.
계속 본인은 동의하에 촬영했다, 휴대폰을 여성분이 볼 수 있는 위치에 둬서 촬영을 했다라고 주장을 했고, 영상도 여자분을 같이 봤다, 그렇게 하면서 사실 동의하에 찍는 건 죄는 아니잖아요.
전혀 죄가 아니죠. 성인이 동의하에 촬영을 하는 것 자체는 합법입니다. 그거를 불법적으로 유포시켜가지고 뭐 돈을 벌거나 반포하거나 이런 게 범죄지, 촬영 자체는 합법이에요. 소장만 하고 있으면, 동의했으면.
황의조 씨가 법률적으로 정확히 어떤 처벌을 받는 거예요?
성폭력 처벌에 관한 특례법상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라고 있어요. 14조인가 규정이 돼 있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불법 촬영, 동의 없이 촬영했다라는 거에 대한 형사처벌 조문이 명확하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인정이 됐을 때는 처벌 양형 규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징역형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특히나 지금 피해 여성과 합의가 안 됐기 때문에 양형 기준표에 따르더라도 실형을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범행을 부인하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이게 실형이 선고되면 법정 구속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자백을 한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죠.
약간 축구팬 입장에서는 너무 실망스러워요. 끝까지 사실 부인을 했을 때 그래도 좀 믿고 싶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황의조 선수를 워낙 선수로서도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동의했으면 좋겠다, 죄가 안 돼서 오해가 잘 풀어졌으면 좋겠다 응원했던 부분도 있어요.
맞아.
그게 아니라 불법적으로 촬영했다는 걸 다시 인정을 한 거잖아요, 이번에.
그러니까 이게 형수가 이 사건을 촉발시켰다라는 것도 충격적이고, 황의조 선수가 진짜 피해자다라고 주장을 계속 해오다가 내가 다 죄를 지은 게 맞다라고 번복을 해서 이제 축구팬들을 실망시킨 것도 참 충격적이고, 피해 여성의 그 정신적인 고통은 또 누가 배상을 해줄 겁니까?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결합된 최악의 범죄입니다.
제가 축구 선수분들을 많이 알잖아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호기심을 못 참잖아요. 황의조 선수가 뛰었던 선수들에게 많이 물어봤단 말이에요. 황의조 선수 어땠냐? 형 완전 남자예요. 그냥 그 말에 다 포함이 돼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남자는 두 종류로 나뉜다고 해요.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 여자를 미친 듯이 좋아하는 남자. 그렇게 나뉜다고 해서 여자를 좋아하는 건 문제는 아니지만 모든 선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그건 미쳤어요.
근데 이거는 미친 듯이 좋아한다라는 말로는 포장이 안 되잖아요.
맞아.
이거는 그냥 거의 병이에요, 병.
그러니까요.
촬영을 하는 것도 약간 중독성이 있나 봐요.
중독성이 있는 거죠. 보통 이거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를 저지르는 피고인이나 피의자들을 보면은 피해 여성이 한 명이 아니에요. 여러 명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수사를 하다 보면 줄줄이 고구마 줄기처럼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하드디스크 압수수색해보면 여러 명이 나와요.
한 명만 한 경우는 없어요.
황의조 선수도 아마 여러 명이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지금 피해 여성은 한 명인 것으로 기소가 된 거죠.
절대 없어요. 예.
특정이 안 돼가지고.
검찰에서 4년을 구형을 한 거잖아요. 재판으로 넘어가면 형량이 어떻게 되나요? 올라가나요? 내려가나요?
보통은 이제 검사가 구형한 것보다 판사의 선고형이 조금 더 낮아지는 게 일반적인 경향이긴 한데 가끔씩 예외적으로 구형보다 더 높은 형이 선고되기도 합니다. 다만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검사 구형도 양형 기준 범위 안에 있고 판사님도 아마 징역 4년에 준하는 형을 선고하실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면,
저희가 생각할 때는 아마 단기 실형 징역 1년이 나올 가능성도 30, 40%는 될 것 같고요. 50%, 60%는 집행유예가 나오지 않을까.
집행유예가 왜 나온 거예요?
집행유예 가능성이 있는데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피해 여성분이 합의를 해줘야 돼요. 지금 피해 여성이 명확하게 있는 사건이잖아요. 영상 속에 촬영된 내가 피해를 당했다라고 고소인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그 여성분이 지금 처벌 불원 의사를 표시했다라는 얘기는 지금 언론에 보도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의가 되는 것도 굉장히 지켜봐야 될 대목입니다.
상대방 피해 여성 측 변호인이 합의 가능성은 절대 없다라고 밝혔고, 그 합의를 거절해서 공탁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공탁도 이제 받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합의는 웬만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실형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클 것 같습니다.
지금 황의조 선수가 자백을 하긴 했는데 지금까지 거의 1년 넘게 수사 및 경찰, 검찰 그리고 재판 직전까지도 계속 혐의를 부인해 오다가 법원에서 처음으로 혐의를 인정한 거잖아요. 그게 과연 진정한 의미의 자백이고 반성이고 혐의를 인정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피해 여성 측 변호인도 지금 의문을 제기하고 계시거든요.
그럼 1년 동안 계속 억울하다, 아니다라고 혐의를 부인하다가 며칠 전에 갑자기 재판에서 인정을 해버린 거잖아요. 변호인의 관점에서는 왜 그런 판단을 했을 거라 생각하시는 거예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수사 단계에서는 내가 경찰이나 검사가 가지고 있는 증거가 무엇인지를 변호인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재판에 넘겨지면 모든 기록을 다 볼 수가 있고 그 기록들에 나와 있는 증거들을 종합해 보면 이건 도저히 무죄가 가능성이 희박하다라고 아마 판단했을 가능성이 첫 번째 자백으로 입장을 번복한 이유라고 생각을 되고요. 두 번째로는 피해자가 이제 합의를 하겠다고는 안 했지만 어쨌든 자백을 하고 선처를 구하는 것 외에는 지금 이 실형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때문에 자백으로 입장을 번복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완벽히 동의하고요. 황의조 선수 입장에서 처음부터 자백을 하기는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백을 하는 순간 바로 모든 경력이 전부 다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무죄 주장을 하면서 합의도 아마 뒤로는 엄청 시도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렇죠.
실형을 받을 것 같으니 집행유예라도 받자 약간 이런 것이.
맞아요. 그 전략으로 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전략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아마 공탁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집행유예를 받게 되면 선수 생활을 계속 할 수 있는 건가요?
집행유예 받더라도 선수생활은 이제 끝났다고 봐야죠. 집행유예도 실형입니다. 구치소를 가지 않을 뿐이지 그것도 흔히 말하는 실형에 포함이 되는 것이고요. 집행유예가 있으면 당연히 뭐 국가대표라든지 결격 사유가 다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구단에서도 성범죄 전력이 있는 전과자를 선수로 등록시켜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징계도 피할 수가 없고 그냥 아예 이제 선수 생활은 끝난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멋진 커리어를 자랑을 했었고 국가대표로서 정말 혁혁한 많은 모습을 보여줘서 축구 팬들 입장에서도 아, 왜 저런 짓 하다가 좀 아니었으면 바랬는데 이번에 사실 너무 실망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황의조 선수는 구단이랑 계약이 되어 있잖아요. 구단에게도 돈을 물어줘야 되는 그런 게 있나요?
위약금 물 수도 있어요.
계약 해지를 넘어서 위약금도 물 수 있겠죠.
맞아요.
피해자가 지금 2명으로 나오고 있는데 추가 피해자가 발생을 했을 때 구형이 더 세질 수도 있나요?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사건이 이제 병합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현재 단계에서 다른 피해자가 고소를 했다라는 것까지는 아직 드러나고 있는 건 없습니다. 다만 이제 그런 사람들이 계속 고소를 해서 수사가 진행이 되고 사건이 병합이 되면 형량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별건으로 또 재판을 또 받아야 될 수 있습니다. 구치소에 들어가 있다가 추가 피해자가 나와서 고소하면 또 재판 받아야 돼요.
예전에 김호중 씨 사건 저희가 다뤘었잖아요. 김호중 씨도 끝까지 부인하다가 되게 세게 받았잖아요. 만약에 황의조 씨도 계속 끝까지 부인하면 법원에서는 더 세게 때릴 수도 있는 거예요.
부인했으면 100% 실형이었을 거예요.
그렇죠. 100% 실형이죠.
예. 또 실형도 아마 4년 구형에 거의 준하는 3년 정도 실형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지금 사회적인 파장을 고려했을 때.
그게 왜 그러냐면 부인을 한다는 얘기는 유죄를 쓸 수 있는 증거가 명확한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범행을 부인하면서 반성을 하지 않고 피해 회복도 안 하고 죄질이 가장 안 좋은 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황의조 씨 변호인이 모든 증거 기록을 다 열람하고 본 상태에서 증거 판단을 한 이후에 이거는 자백을 하지 않으면 실형을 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조언을 바탕으로 이제 자백을 했다라고 평가하는 게 맞습니다.
변호인으로서의 역할은 조금이라도 감형해주거나 최고의 선택을 할 수 있는 걸 또 도와주는 거겠네요.
그럼요. 당연하죠. 변호인은 무죄를 만드는 것도 변호인이 해야 될 역할이지만 무죄가 도무지 불가능한 사안이라면 형량을 낮추는 것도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황의조 씨가 탈압박이 되게 좋은 선수여서 아시안게임을 통해서 군대도 2년을 그것도 탈압박을 성공을 하셨는데 프리즌 FC는 그 감옥은 이번까지 탈압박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만약에 합의가 안 된다면 압박을 벗어나기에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감히 추측을 해봅니다.